자, 9번 축전기 문제 중에서 유전체를 넣은 그런 부분의 문제. 그래도 좀 쉽게 문제가 나왔네요. 비록 문제를 2점짜리 쉽게 나온 부분이지만 상당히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. 특히나 이렇게 유전체에 있는 것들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정확하게 체크를 좀 해둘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자, 지금 보면 스위치를 A에도 연결할 수 있고 B에도 연결할 수 있는데 A 안에는 입실론 A라는 유전체를 넣었고 B에는 입실론 B라는 유전체를 넣었습니다. 물론 전원장치는 바뀌지 않았어요. 그때 이만큼의 에너지가 A 연결했을 때는 이렇게, B 연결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까지 출제가 되었죠. 그때 이 입실론 A와 입실론 B의 비를 구하는 게 문제거든요. 여러분 보세요. 일단 여기에 있는 입실론의 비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 있는 A의 전기용량 C 값하고 여기 있는 B의 전기용량 C를 알아야만 입실론 B를 구할 수 있다고요. 그죠? 왜? 전기용량 C는 입실론 D분의 S여서 지금 D 값과 S 값은 같아요. 두 개가. 따라서 여기 있는 입실론을 구하려면 전기용량을 구해야 됩니다. 이 오른쪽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전기용량 구할 수 있지? 라는 걸 골똘히 생각을 하셔야죠. 자, 지금 보면 축전기에 저장되는 에너지가 일정할 때 A에는 전압이 V만큼, B에는 2V만큼 전압이 다르게 걸린다고요. 그 얘기는 자, 보세요. 먼저 우리 축전기에 저장되는 에너지, 여기에는 large E라고 나왔지만 우리 보통 W라고 많이 썼잖아요. 그죠? 물론 문제에서는 E라고 나왔습니다. 그 식은 세 가지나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이 식을 쓰겠습니다. 2분의 1 QV. QV. 자, 지금 보면 에너지는 같아요. 두 개가. 에너지는 같아요. 그런데 지금 두 개가 서로 무슨 관계? 반비례 관계죠. 반비례. 반비례라는 얘기는 지금 V가 VA 대 VB는 VA 대 VB는 1대 2거든요. 그러면 QA 대 QB는 2대 1에 오히려 A 쪽에 전하가 더 많이 모이는 거죠. 같은 에너지라고 한다면. 자, 그러면 두 번째 Q는 우리 CV에서 Q는 CV에서 C는 V분의 Q잖아요. 그러면 각각의 전기용량을 구하기 위해서 전압과 전하량을 집어넣으면 됩니다. 해봅시다. 자, 먼저 A 거 A 거 V가 여기 있네요. A 거 1, 그 다음에 A 거 2 대, 그죠? 그 다음 B 거 B의 V는 2만큼이고요. B의 Q는 1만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럼 이게 몇 대 몇입니까? 그죠? 4대 1이에요. 뭐가? C의 B가 4대 1이에요.
그럼 왼쪽 두두두두두 여기 C의 비가 곧 누구의 비? 유전율의 비. 결국 C의 비가 4대 1이므로 입실론의 비도 4대 1이 나오는 거죠. 따라서 정답 5번이 되는 거 찾을 수 있죠.